내 인생은 사람을 만나도 힘들고 상황이 어려워지면 더 힘들어지고 그래서 헤쳐나올 길을 잘 모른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주일 선포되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일깨워주는 말씀으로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가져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삶을 지혜로 내 삶으로 드러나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사람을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말과 그리고 정보와 유혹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병들게 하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백신, 하나님의 말씀의 면역력으로 우리의 삶을 항상 건강하게 유지해야겠다, 그렇게 다짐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이 찌르는 말, 경계하는 말이라고 했어요. 다른 말로 하면 잠언은 우리 삶의 지혜고 백신이다. 우리 삶의 면역력이다. 피곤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한 구절, 두 구절, 세 구절 심겨질 때 하나님이 그 피곤한 상황을 다시 바꾸어 주시고 내 삶에 은혜를 부어주시고 내 어려운 내 마음과 내 힘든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단비를 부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잠언 말씀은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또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고, 내가 조금 어리석어요. 그러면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해주고 젊은 자에게는 지식과 근신함을 준다라고 오늘 1절부터 7절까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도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하면서 솔로몬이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듣는 마음, 하나님의 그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말씀을 들으며 그 듣는 마음을 내 삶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지혜의 말씀.
그 말씀이 바로 잠언의 말씀이죠. 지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실 계속 배우면서 지식은 점점 점점 쌓아가기도 해요. 그런데 진짜 지식이 많은 사람이 성경 지식이 진짜 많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느냐? 그렇지 않은 분도 진짜 많습니다. 우리는 지식도 중요하지만 지식보다 더 나아가서 지혜가 중요한 거죠. 지혜는 결국 하나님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일깨워 주시는 내 삶의 은혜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근본이라고 하는 것은 레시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여러분, 이 정도 히브리어 단어는 한번 외우는 것도 괜찮습니다. 레시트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태초에 성경의 첫 구절이 베레시트예요. 태초예요. 처음에, 처음과 시작이 하나님이고 우리 삶의 그 첫 마음, 첫 사랑, 그 순결한 마음, 그리고 그 값진 마음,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며 하나님에게 첫 아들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그 고백의 모습, 그게 레시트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양으로 첫 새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양의 첫 새끼가 바로 레시트예요. 처음 것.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첫 출발이라는 겁니다. 그 지식을 아무리 쌓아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없으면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고 실력 있고 돈이 많고 그렇게 살아도 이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에요. 네, 목사님, 저는 정말 뭐 몰라요. 뭐 아는 게 별로 없어요. 그냥 그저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 경외하는 것밖에 없어요 라고 그렇게 고백하시는 분이 놀라운 하늘의 신비를 깨닫는 지혜가 있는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나고 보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막 아웅다웅 싸우고 경쟁하고 막 치열하게 뭔가를 했지만 내 내면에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 있을 때와 내 내면에 하나님이고 뭐고 다 제쳐놓고 막 달려가는 인생하고 어떤 차이가 있던가요? 우리 인생에 정말 밤에 고요한 시간이 되거나 새벽 미명에 정말 누구도 나를 터치하지 않는 그런 시간, 하나님과 나와 독대하는 그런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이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참된 지혜로운 삶, 생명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잠언은 지혜와 훈계의 말씀이라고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생각이 혹시 잘못된 것이 있거나 우리의 마음에 혹시 아직도 쓰라리고 뭔가 문제투성이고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이 훈계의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마음이 다 녹여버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훈계라는 것은 바로 잡다라는 거예요. 내가 계속 무언가에 치우쳐 있고 내가 뭔가에 계속 쏠려 있다면 균형을 잡는 것이 바로 훈계의 말입니다. 자녀가 뭔가 계속 어떤 거에 쏠려 있고 중독되어 있고 어떤 거에 계속 그것만 하고 있어서 다른 것을 보지 못하는 상황이면 워워워 하면서 그 얼굴을 살짝 돌려주는 게 correcting이라는 영어를 쓰거든요. Correcting, 바로 잡다. 그게 바로 이 잠언의 지혜와 훈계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지혜라는 것은 결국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적이고 가장 근원적인 질서를 실제로 내 삶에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 지혜를 아직 발견하지 못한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지혜롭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결국 해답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깊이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혜로운 삶을 주고 공의로운 삶을 준다라고 했는데, 공의로운 삶이라는 것은 어려운 사람의 억울함을 함께 할 수 있는 마음이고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이 결국 하나님의 공의예요. 하나님의 공의는 딱 외관으로 우리가 외형적인 사람의 눈으로 보면 누구는 잘 살고 누구는 똑똑하고 누구는 이렇게 너무 막 행복하게 가족끼리 잘 사는데, 어떤 분은 가족도 너무 어려움이 많고 자녀 문제도 너무 심각하고 돈 문제, 병의 문제 너무 어려워. 근데 하나님의 공의는 뭐냐면, 공의로운 하나님은 뭐냐면 결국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공의로운 마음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높여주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함께 해주는 그 마음 가운데 그 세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지혜의 마음이 있어요. 회복의 마음이 있어요. 죽어가던 세포가 살아나고 마음의 세포가 살아나고 육신의 세포가 살아나는 거예요. 이거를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이 잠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공의로운 삶, 정의로운 삶. 누군가가 억울하고 누군가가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누군가가 계속 치우쳐서 자기 이기주의로 가고 있다면 그것을 지혜로운 말로 바로 잡아줘서 지혜로운 하나님을 닮아 지혜로운 재판관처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말을 해주는 것. 근데 그 말이 내가 그냥 불쑥 삶의 경험으로만 나올 수 있느냐? 그게 아니죠. 물론 신앙인의 경험은 굉장히 놀라운 지혜가 있는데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지혜의 마음이 있어야 내가 이 공의로운 삶, 정의로운 삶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지혜로운 삶, 공의로운 삶, 정의로운 삶, 정직한 삶을 이 잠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직한 삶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삐뚤어지지 않는 삶이죠. 기울어지지 않는 삶. 내 이익을 위해서 무언가를 말을 통하든지 상황을 통하여서 거짓으로 만들지 않는 삶이 바로 정직한 삶입니다. 그리고 이 잠언의 말씀은 이제 어리석은 사람을 슬기롭게 한다라고 했어요. 어리석은 자는 아직 경험이 없어서 어리석을 수도 있고, 내 안에 다른 생각으로 내 중심적인 생각으로 꽉 차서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어떤 상황에 사로잡히고 계속 그것만 보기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잠언에 찌르는 말, 일깨워주는 말, 격려하는 말, 위로하는 말로 내 자신을 딱 비추어 봤더니 어두운 부분이 점점 점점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과 삶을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다라는 것은 ignorance라는 이 단어, 무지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 알지 못해서 결국 어리석은 거거든요. 잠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신비가 우리에게 내려와 우리의 마음의 행복도, 우리 인생의 행복도 하나님께서 알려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용서할 건 용서하자. 그래야 네가 행복하다. 화해할 건 화해하자. 그래야 네가 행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다. 사랑할 사람에게 사랑하자. 미움보다는 사랑으로 나아가자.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때문에 내 마음 가운데 일깨워져서 점점 그렇게 내 삶을 방향타를 가는 겁니다. 또 잠언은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준다라고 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을 슬기롭게 하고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준다라는 것은 또 젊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미안하지만 젊으신 분들은 이 어리숙하다라는 우리가 단어를 쓰잖아요. 다른 말로 하면 어리숙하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아직은 어리석은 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은 내 삶 가운데 잘 느끼지 못한 부분이 있고 경험하지 못한 부분이 있고 깨닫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 내가 10대, 20대인데 왜 나보고 어리석다라고 하냐. 그런 어리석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직 경험이 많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인생을 다시 분별하고 분석하고 끌어안고 고통과 고난이 오는데 이 고통과 고난의 문제를 욥처럼 어떻게 해석해야 할 것인가, 그런 깊은 신음과 고통과 그 갈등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일수록 내가 어리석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내가 고통을 많이 겪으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 상황을 버틴 사람은 일찍부터 굉장히 성숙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숙함으로 인생을 바라보게 되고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서 아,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이 나에게 근신하는 것, 절제하고 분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이 잠언 말씀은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고 지식이 없고 어리숙한 이 젊은 자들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준다라는 겁니다. 이 잠언은 거기에 더 나아갑니다.
더 나아가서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해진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생각을 하면 굉장히 쉽죠? 세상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소크라테스겠습니까? 플라톤이겠습니까? 아리스토텔레스겠습니까? 니체겠습니까? 칸트겠습니까? 키에르케고르겠습니까? 그럼 세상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믿었는데 내가 말씀을 더욱 깊이 상고하고 이 말씀으로 내 삶을 반추해보고 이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아, 내가 때가 묻었나 안 묻었나, 여러분 보면 볼수록 어떻게 됩니까? 지혜가 더해지고 학식이 더해지면서 진정한 하나님이 정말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초대되는 그런 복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그토록 이 지혜가 중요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지혜가 중요하고 이렇게 지혜가 우리 인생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말씀을 더욱 깊이 깨닫고 상고하라고 하는 겁니다. 명철한 자에게는 지략을 얻게 해줍니다. 사물의 이치를 깨닫게 하고 어떻게 내가 이 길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 나아가지 말아야 할 것인가를 분별하게 해주시고 무엇을 해야 할까, 어떠한 삶을 추구해야 할까를 우리가 이제 잠언 말씀들을 쭉 살펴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진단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내 삶을 점검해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비유라는 것은 뭐냐면요, 나와 가까이 내가 알고 있는 것에 빗대어서 말하는 게 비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잘 모르는데 내가 키가 어느 정도 컸는지 잘 모르는데 뭐 여기 박종인 장로님하고 나하고 이렇게 딱 섰더니 내가 키가 좀 작구나. 아, 평균 키가 어느 정도 될까를 내 가까운 것을 내가 함께 비유로 그거를 살펴봐야 나의 지금 현재의 위치나 존재를 파악하는 거지 않습니까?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가까이 비유와 오묘한 말과 지혜 있는 말을 깨닫는다고 하는데, 아, 내가 지금 이런 걸 놓치고 있었네. 아, 내 차에 김치가 있었네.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내 가족들, 내 자녀들이 더 행복하겠구나. 그래서 나를 내려놓는 작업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으로 더욱더 지혜로워지고 더욱더 하나님 주신 선을 추구하고 행복을 추구하며 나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유라는 것은 곁에 둠으로 유사한 표현으로 말해줌으로써 그 뜻을 이해하게 하는 거예요. 잠언이 그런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함축적인 말이 내 가슴을 굉장히 울릴 때가 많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그냥 이 딱 한 구절만 가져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히 오늘 말씀이 하나님이 내게 해주시는 말씀으로 고백하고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경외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이 한 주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때로는 우리 인생이 미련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내가 안다고, 내가 경험했다고, 내가 너를 얼마나 잘 아는데 라고 하면서 또 상대에게 배우려고 하지 않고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고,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여기 서 있는 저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지혜로운 자는 안다는 거, 내가 경험했다는 거, 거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사랑하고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세상이 알 수 없는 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몰려옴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적이고 근원적인 그 하나님의 지혜를 가득 부어 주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환우들을 치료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연약한 자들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이 땅의 불신자들이 예수 믿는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